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이백사십이 장입니다. 피는 것을 볼 때에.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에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 흐를 때 기쁨으로 찬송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죄, 아멘. 두려울 것 없겠네. 두려울 것 없겠네. 평안함과 즐거움으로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말씀드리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오 장 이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말씀이 됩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말씀은 신약성경 사백이십일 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백이십일 페이지. 자, 같이 봉독합니다. 이십오 절부터 시작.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으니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 월요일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어제 은혜 받으셨죠? 할렐루야. 어제 저희는 세미한 음성이 들린지라 하는 말씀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세상에서 뭐 크고 대단하고 놀랍고 엄청나고 그런 것만 좋아하는데 하나님은 그런 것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냥 큰 어떤 그 강한 바람을 불었지만 그 가운데 계시지 않고, 큰 지진이 나서 땅이 뒤엎어지고 흔들렸지만 거기에 계시지 않고, 불이 나서 다 태워버렸지만 거기에 계시지 않고, 오직 세미한 데에 계셨습니다. 세미한 음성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우린 뭐가 다들 대단한 것만 좋아하는데 나한테 큰 기적이 나고 뭔가 놀라운 일을 보고 큰 응답을 받고 정말 상상 못할 은혜를 체험하고 그래야 은혜 받고 주님 만난 줄 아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내 현장에서, 내 일터에서, 내 사역 속에서, 예배 가운데 세미한 음성으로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을 마지막 절을 보겠습니다. 자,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과 그 어린 양 그리고 구속받은 성도들이 함께하는 거룩한 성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늘과 새하늘과 새 땅, 곧 하나님의 나라의 중심이 바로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그 성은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께서 등이 되심으로 해나 달의 별이 쓸데없는 곳입니다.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 자체는 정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성의 길도 맑은 유리 같은 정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은 또 다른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그것을 좀 자세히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그것은 밤이 없습니다. 밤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문이 없습니다. 새 예루살렘에 없는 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본 바와 같이 성전이 없습니다. 해와 달이 없습니다. 밤이 없습니다. 본문은 그 중에서 밤이 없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보시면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했습니다. 밤이 없으니까 대문도 닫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밤은 무지와 불신앙의 때를 말합니다. 또 성경에서 악한 때를 일반적으로 말했습니다. 환난과 고난 때를 말합니다. 무지와 불신앙의 때를 말합니다. 아무것도 일할 수 없는 때를 말합니다. 죄악이 아주 성행하는 때를 말합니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밤하면 좋은 것으로 표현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지금 타락한 문화, 음란한 문화를 밤의 문화라고 합니다. 하나님 낮에 열심히 일하고 밤에는 잠자도록, 그래서 내일 준비하도록 하는 하나님 법칙인데, 타락할수록 세상의 죄악이 많아질수록 밤이 밝아지고요. 밤에 활동 많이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창조 법칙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일할 수 없는 때도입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새 예루살렘 성의 열두 성문을 닫을 필요가 없습니다. 문은 도둑이나 적의 침입을 방지하기 위해 있습니다. 그런데 새 예루살렘에 있는 자들은 모두 다 거룩하게 된 자리이기 때문에 대문이 필요 없습니다. 그런즉 성문을 닫아 방지할 도둑이나 강도나 적도 없습니다. 성문 언제나 활짝 열려 있습니다. 더욱이 그 성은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 어린 양 예수님께서 등불이 되심으로 대낮보다 환히 밝습니다. 성도들은 이 자유롭게 예루살렘을 출입할 수가 있습니다. 신분증이나 보호장비가 없어도 안전합니다. 반면에 이 세상 낮에도 강도가 성행하고 사기꾼과 도둑이 들끓으며 문이 없으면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입니다. 요즘에 코로나가 심해가지고 어딜 가든지 큐알코드를 찍어야 됩니다. 그 나이 먹은 사람은 큐알코드 설치해 놔도 어떻게 할지 잘 몰라요. 근데 우리 어린 서진이는 아 금방 어떻게 하고 할아버지 하면 나한테 보여주더라고. 나는 큐알코드, 큐알코드 설치해 놨는데도 찾지 못했는데 그 어린아이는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가 탁 찾아가지고 할아버지 여기 있어요 하고 알려주더라고. 야, 대단합니다. 큐알코드에 찍지 않으면 신분 확인 아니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백화점도 식당도 관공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이 철저하게 막고 있는 거죠. 하물며 밤의 세상 지옥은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악한 자들이 밤의 세상에서 서로 헐뜯고 상처 입히고 지냅니다. 음란하게 지냅니다. 온갖 죄악을 모의합니다. 성도들은 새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평강을 누리며 살 것입니다. 할렐루야 찬양하며 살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축복을 누가 누리기 위해서는 현세 고난과 유혹을 이겨내고 믿음으로 승리한 생활을 하는 사람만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새 예루살렘 성은 밤이 없습니다. 대문이 없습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 인을 맞은 자는 누구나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문은 오직 하나입니다. 내가 양의 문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에 이렇게 말하죠. 요한복음 십 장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들어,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이에요. 예수님께서 문입니다. 예수님이 문이십니다. 예수님은 구원의 문이십니다. 영생의 문이십니다. 축복의 문이십니다. 이 문으로 들어간 자만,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이 문으로 들어간 자만 거룩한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밤이 없고 도적이 없고 대문이 없는 곳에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영생을 누릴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 이 문에 들어간 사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예루살렘 성에 누가 있느냐? 구, 구성원이 누구냐입니다. 구성원. 자, 이십육 절 보시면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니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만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간다고 그랬습니다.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 기록된 자들만 들어간다고 그랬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거할 수 들어갈 수 있는 자는 만국 백성 중에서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 외에는 절대로 누구도 못 들어갑니다. 세상에서 어떤 권세를 가지고 뭐 창을 가지고 대포를 가지고 돈을 가지고 뭐 별걸 다 가져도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만 들어간다는 겁니다. 절대로 다른 사람은 들어가지 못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강한 사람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능력 많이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부자 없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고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더 강한 자, 많은 자는 없습니다. 하나님 인정한 자는 오직 인정한 자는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장군도 부자도 재벌도 왕도 대통령도 저 어느, 어느 나라 큰 뭐 누구누구도 누구누구도 못 들어갑니다. 이들은 모든 나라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심을 입은 자들입니다. 선택받은 자들입니다. 그 이마에는 하나님 인이 표시되어 있고 환난이나 시련 가운데서도 결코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신실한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도록 충성한 자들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보겠습니다. 계시록 이 장 십 절입니다. 우리 아시죠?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자, 너는 장차 받을 환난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네가 생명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충성한 자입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얻으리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들 가운데는 왕들도 있을 것입니다. 권력이 던져 있을 것입니다. 또한 평민과 종들과 과부와 고아들도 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백인과 흑인, 황색인이 모두 있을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진 피부와 신분의 고하를 막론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진 자는 누구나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 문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그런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를 경배하기 위해서 온 세상에서 새 예루살렘성으로 모여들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곳에서 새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고 거기서 새 노래를 부를 것입니다. 자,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 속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땅에서 속함 받은 자, 죄사함 받은 자 십사만 사천 외에 누구든지 이 노래 부를 자 없더라. 십사만 사천은 구약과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 말한다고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를 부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러한 사실을 예언해 주었습니다. 즉 열방은 내 빛으로, 열왕은 빛으로는 내 광명으로 나오리라. 내 아들들은 원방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겨올 것이라. 이사야 육십 장 삼 절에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러한 사실이 본문에서 현실적으로 기록된 것입니다. 나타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계획을 처음 계획하신 대로 성취하실 것이며 전혀 빈틈없이 예외 없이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 안에 그 문으로, 영광의 그 문으로 들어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잘나서가 아니라 많이 배워서가 아니라 뭘 많이 해서가 아니라 오직 어린 양 예수의 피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환난과 고난을 통과한 자만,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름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줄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 여기에 들어가지 못할 자가 있습니다.
나가있습니다. 이십육 절 보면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했습니다. 즉 하나님께 속함받지 않는 것이나 사, 않는 사람은 결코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누가 더 악하기 때문에 못 들어간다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죄인을 구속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속량 못할 악이나 죄인 아무도 없습니다. 따라서 새 예루살렘의 출입이 시작된 자는 의식적으로 그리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이 열려있음을 알면서도 계속해서 자기의 죄를 미워하고 고집을 부리며 자기의 길 가며 그리스도 하나님의 은총을 거부하는 자가 들어갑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누가 죄인이냐? 죄에 대하여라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인가요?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아마 맞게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일 겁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보시면 맞네요. 죄에 대하여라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죄가 뭐냐? 예수 믿지 않는 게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주어서 나의 모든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었다가 부활하신 예수, 하나님의 큰 사랑, 하나님 아들까지 보내주어서 날 사랑하신데도 그 사랑을 거부한 자는, 끝까지 거부한 자는 구원받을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셨을 때, 내게 영혼이 살아있을 때, 그때가 예수 믿을 때입니다. 그 이후에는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어떤 길도 없습니다. 어떤 문도 열리지 않습니다. 내가 살아있을 때, 내가 생명이 살아있을 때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문은 열려있지만, 넓게 넓게 열려있지만 그 길은 좁은 길입니다. 좁은, 좁은 길입니다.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그 길은 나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입니다. 넓은 문은 멸망길로 가는 길이요, 좁은 길은 생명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죄인 중에는 자기 죄를 미워한 자가 있고 사랑한 자가 있습니다. 의지가 약하여 범죄하는 죄인이 있고 의도적으로 범죄하는 죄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에 들어가지 못한 자는 회개하는 죄인이 아니라 거역하는 죄인입니다. 거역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거역하는 것이 죄란 것입니다. 저희가 죄라 하면 저희들이 나를 예수를 믿지 아니하며가 죄인입니다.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예수 믿지 않아서 죄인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들이 거할 장소는 새 예루살렘 성이 아니라 둘째 사망의 불연못입니다. 영원한 암흑이 있는 곳입니다. 세상 끈 영원토록 뜨거운 불연못에서 세세몽토록 고통당할 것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은총을 거부했기 때문에 그 대가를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은총을 값없이 주었지만 그것을 거부할 때는 그 대가를 엄청나게 혹독하게 치러서 누구도 거기서 구원할 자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얼마나 영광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그 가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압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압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을 압니다. 예수의 피 가치를 압니다. 교회의 가치를 압니다. 내가 얼마나 큰 사랑받았는지, 내가 얼마나 큰 은혜 받았는지를 압니다. 그래서 예수님만 생각하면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구원의 감격이 넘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 오늘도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 바랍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에서, 영원한 새 예루살렘에서 세세몽토록 주와 함께 찬양하며 경배하며 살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은 자는 죄를 용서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 한 가지로, 예수 믿지 않은 그 한 가지 때문에 영원토록 지옥에 떨어져서 세세몽토록 고통당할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아직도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이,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는 사람은 이 시간 주님을 영접하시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믿고 은혜 받은 분들은 한 사람이라도 더 예수 믿고 구원받도록 가장 가까운 가족들로부터 전파해서 다 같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막 축복의 말씀이 이루어진 역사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아서 영원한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서 주와 함께 행복하게 영생할 걸 생각하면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믿습니다. 나 같은 죄를 구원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구원의 기쁨을 항상 나눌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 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 가정예배로 승리하셨습니다. 오늘도 가정예배로 승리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박수 한번 칩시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코로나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정부에서는 이제 어, 추석 전까지 약 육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 정도 맞으면 with Korea, 코로나 함께 살아가기로 아마 정책을 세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영업자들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 아침 신문에 보니까 미국에서는 화장지가 동일하답니다. 화장지를 갖다 놓으면 다 사가, 왜? 사가버린다. 왜? 그 정도 불안한 거예요. 그 정도 환자가 많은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우리나라는 그런 일 없는데 저 미국이 세계 최강도 미국에 화장지가 없어서 난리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우리나라는 이렇게 평안한 것이 주의 은혜고, 우리가 빨리 코로나를 종식되도록 먼저 나부터가 내 방역 잘 지켜야 됩니다. 더 건강 조심하시고요. 이럴 때일수록 저 십자가 붙들고 믿음으로 살면서 구원의 감격 누리며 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주님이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 예수님 믿고 어떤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도 넘어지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킴으로 구원의 문 열어서 영생의 문 들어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구원의 기쁨 가지고 살게 하시고 이 귀한 복음을 나눌 수 있는, 베풀 수 있고 전할 수 있는 제가 되도록 도와주옵시며 우리 새물결 교회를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많은 생명 구원하도록 도와주옵시며 이 방송 청취자들도 다 은혜 가운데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